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아입니다. 자, 오늘의 메뉴는요, 돼지고기 앞다리살이고요. 오늘 앞다리살로 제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김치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정말 크죠? 자, 김치찌개를 하려고 이제 돼지 앞다리를 갖고 왔고요. 이게 돼지 앞다리거든요. 발골한 거 많이 보셨죠? 예, 돼지 앞다리고 여기 돼지 족발이에요. 족발 자르고 고기를 한 발골한 거 잠시 감싸시고 약간의 꿀팁도 드리고요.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족발부터 한번 잘라볼게요. 자, 족발 자르는 건 간단합니다. 자, 생각보다 정확하게 안 들어가면 족발이 아무리 힘으로 줘도 안 잘리거든요. 접었을 때 이 부위, 접힌 부분 한 이쯤에다가 칼 한번 쑥 넣으십시오. 쭉 하면 뼈가 딱 걸리거든요. 한번 딱 놓고 이쪽에서 이렇게 접히죠. 또 접힌 거 위에 살짝 위에 탁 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탁 해요. 그 다음에 여기 딱 이거를 일자로 고정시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부러져요. 들리시죠? 그 다음에 칼로 마무리 이렇게 지어주면 이렇게 별로 힘을 안 주고도 간단하게 잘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사태입니다. 사태를 칼 넣고 일단 한번 쑥 넣어줍니다. 이렇게 벌려줍니다. 뼈가 다 깨끗하게 나오죠. 고기도 안 붙고. 족발 잘린 요 위에 뼈가 사태고 나머지가 그냥 앞다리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좀 지저분하게 보이죠? 여기 항정살이 되는 거예요. 자, 사태를 해줬고요. 이제 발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주고요. 자, 쭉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간단하게 사골이 나오고요. 주걱뼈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탁 잡으면 탁 올라와요. 싹 뼈 뒤를 싹 긁어줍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싹 긁어줍니다. 긁어주고 당기면 되겠죠? 잡고 쭉 당기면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탁 나옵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이렇게 주걱뼈 나왔고요. 이제 마지막에 사골을 빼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축 당기면 아주 깨끗하게 탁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뭐 보면 고기 뭐 거의 안 묻었죠? 앞다리에서 사고 나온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항정살 여기 붙어 있어요. 항정살 좀 떼줄게요. 쭉 넣고요. 돌려가지고 자, 항정살 이렇게 보이시죠? 탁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요것도 찌개 안 넣어볼게요. 항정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마지막 지저분한 기름들 다 쳐줘야 됩니다. 이런 거 뭐 드시면 냄새 날 수도 있고요. 조금 찝찝합니다. 일단 최대한 깔끔하게 가감하게 날리고요. 예. 항상 항정 빠진 요 부위 요쯤에 보면 임파선이 있어요. 이것도 빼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뭐 이런 지저분한 것도 쳐주시고 기름. 자, 여기는 사태, 여기는 앞다리가 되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제 뒤집어서 이제 털을 쳐야 되거든요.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예, 이렇게 쳐주셔야지 털이 잘 쳐집니다. 그다음 접어가지고 고기는 마음대로 접히거든요. 이렇게 아직 생육이기 때문에 착착 잘 쳐집니다. 이렇게 최대한 깨끗하게. 자, 고기에 보면 찌끄러기 묻어요. 이런 거 이제 아까 전에 어차피 버릴 기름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싹 닦아줍니다. 이렇게 닦고 이렇게 어차피 나중에 버리고요. 보면 이제 기름 좀 많습니다. 기름을 이렇게 막 이렇게 치는 게 아니고 약간 쓱 약간 눕히듯이 칼을 이렇게 이래 쳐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사태랑 앞다리를 불려주겠습니다. 뭐 얼추 이 정도. 자, 요게 사태, 요게 앞다리. 그리고 이건 항정, 족발. 자, 발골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오늘 찌개 어떻게 할 거냐면 또 정점하자니까 또 맛있게 끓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제가 뭐 요리를 잘하는 건 아니지만 맛있게 먹는 법은 알고 있거든요, 나름. <laughs> 자, 식육점 가면 요런 잡뼈를 금액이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서비스 주는 데도 많고요. 거의 공짜로 보시면 되고요. 요런 거 찌개 할 때 같이 넣어주시면 육수도 잘 나오고 정말 걸쭉하게 맛있습니다. 이런 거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 냉동이나 좀 오래된 뼈 같은 경우는 한번 삶으시면 좋고요. 뭐 신선한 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바로 삶아도 됩니다, 그냥. <laughs> 오늘 요거를 넣고 찌개랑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찌개 끓여 제가 생각해 고기 너무 깨끗하게 발라버렸네요. 아, 고기 좀 붙여놓고 그랬네요. <laughs> 오늘 제가 너무 발골에만 치중하다 보니까 <laughs> 고기 너무 깨끗하게 발라가지고. 자, 이제 고기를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먹기 전에 잘라야 되겠죠? 오늘 고기 듬뿍 넣어가지고 맛있게 끓여볼게요. 자, 지금 사태부터 한번 잘라볼게요. 사태는 굉장히 근육질이고 그리고 껍데기가 많아가지고 힘줄도 많고 그래가지고 좀 잘 안 잘립니다. 자, 사태를 썬 방법 가까이 알려드릴게요. 일단 좀 크게 자르셔가지고 나중에 얇고 넓게 썰면 맛있어요, 사태는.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살짝 칼 약간 눕혀가지고 약간 어서 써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썰면 식감도 좋으면서 빨리 익고 맛있습니다. 사태가 이게 썰면 이게 이런 식으로 미끌리면서 손에 베일 수가 있어요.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태고기 썰 때는 약간 눕혀가지고 이걸 썰면 맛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태를 썰어줬고요. 이제 앞다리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자, 앞다리도 약간 큼직큼직하게 좀 넓게 썰어가지고 한번 맛있게 썰어보겠습니다. 이게 앞다리거든요. 이게 빨리 잘 써는 방법은 껍질 약간 위로 가게 하시고 칼을 각도 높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자, 마지막 항정살. 이거 찌개 끓이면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이 고기 자체가 좀 연하고 기름이 좀 많은 고기 때문에 큼직큼직하게 썰게거든요. 자, 이렇게 썰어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기를 준비해 줬고요. 자, 이제 맛있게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해도 되지만 족발이랑 사골하고 잡뼈는 한번 살짝 삶아내도록 하겠습니다. 피문도 빼고 뭐 불순물도 빠지고요. 한번 팍 끓여가지고 삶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5분 정도 요거를 팍팍 끓였습니다. 요거 버리고 찌개를 본격적으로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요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한번 데쳐내는 겁니다. 자, 정말 많죠? 자, 우선 고기를 한번 먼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김치 두 포기입니다. 뼈는 나눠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죠? <laughs> 일단 고기를 아주 물 약간만 넣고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물 약간만 넣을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김치찌개 할 때 물을 너무 많이 넣진 않고 마지막에 조금 맞춰주는 편이라 가지고 충분히 야채에서 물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고기 자체에서 육즙이 좀 나오고 요건 탈까봐 좀 넣은 겁니다. 바로 넣어주고요. 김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건 청양고추인데 이것 좀 넣어줄게요. 깔끔하게. 마늘 넣어주고요. 후추. 후추 넣으면 맛있어요. <laughs> 후추 좋아합니다. <laughs> 그리고 국간장. 그리고 고춧가루 마지막으로. 자, 이제 비벼주겠습니다. 약간 볶아가 넣는 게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양념이 더 쏙쏙 잘 배기다 해야 되나? 그래서 마지막에 물을 넣는 편이라 가지고. 그리고 고기도 약간 익어주고요. 잘 익고요. 이제 거의 볶다 보면 이제 국물이 다 졸여지거든요. 거의. 약간 많이 졸여졌을 때 이때 이제 물을 좀 넣어줄게요. 이제.
사골도 넣겠습니다. 뭐 잡뼈를 넣으셔도 되고, 잡뼈가 없으면 곰국국물이나 잡뼈나 사골만 따로 까고 육수를 넣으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그냥 발골한 김에 잡뼈가 나와가지고 <laughs> 넣은 겁니다. 그냥 이게 최하 제가 한 40분 끓일 거기 때문에 40분 동안 여기서 아무래도 국물이 나오겠죠. 최대한 육수는 깊숙한 곳에 푹 담궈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뚜껑을 덮어주겠습니다. 맛있겠네요. 빨리 먹고 싶네요. 자, 이제 약 한 40분 정도 지나졌고요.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와, 멋지게 익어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또 찌개 계란 후라이 빠질 수 없죠. 계란 후라이도 준비해줬고요. 그리고 재래기, 파, 청양고추랑 김치랑
김.
아, 뭐지? <laughs> 바람에 불려가지고 그거 직접 구운 김입니다.
바람에 날리셔서.
자, 준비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우선 한 개 드셔보세요. 네. 놔둘게요. 뜨거워요. 아, 맛 괜찮아요?
맛있다.
<laughs> 자, 맛있겠네요. 와. 아버지 퍼드릴게요. 아, 김치도 참 맛있게 익어졌습니다. 아버지 드세요. 드세요.
먹을까?
예.
먹자.
아버지 김이랑 계란 후라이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요. 자, 와사비 좀 넣어가지고요. 아, 사태입니다, 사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고기가 시원하네.
와. 아, 맛있네요. 먹어보겠습니다. 계란 반숙이죠. 와. 자, 계란 반숙 찍어가지고 돼지 뼈를 넣어가지고, 와, 국물이 진짜 끝내줍니다. 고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청양고추 치고는 많이 맵진 않네요. 아닙니다. 맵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또 김치에도 또 김치를 먹어야죠, 반찬으로. <laughs> 자, 요거는 겉절이입니다. 집에서 준비해갖고요. 양념해가지고 이거 비벼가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 겉절이거든요. 비벼드릴게요. 오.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밥에 말아 먹게요. 자, 밥 비볐습니다. 와.
고기가 아주 연하네.
야, 그거 끓여가지고.
연하고 맛있고.
와. 아버님 김 소스 있어요? 여기 주세요. 야, 이게 하나 들어가니까 <laughs> 맛있네요. 뼈가 들어가니까. 아버님 소주 하나 드릴까요?
한번 드실래요?
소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됐어요. <laughs> 네. 아버님 고생하셨습니다. 두툼하게도 몇 개 썰어서 제가 다 따로 넣었었거든요. 정말 두껍죠. 맛있다. 자, 이것도 이렇게 봐서 잘 모르겠지만 여기 항정살입니다. 야, 진짜 맛있어요. 찌개 먹으면. 물론 구워 먹으면 더 맛있지만 찌개도 끝내줍니다. 통마늘. 아버지 항정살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아,
입맛에 맞으세요. <laughs>
맛있다.
김치. 자, 김치입니다. 자, 잠시 잊고 있었는데 족발이 밑에 하나 깔려 있었네요. 멋지죠? 그럼 식혜가 뜯어 먹겠습니다. 고기 많이 건져보네.
고기 많이 가지고 무슨.
<laughs> 예. 예.
아, 나, 아.
아버지 무쌈도 있어요. 자, 무쌈에다가 무쌈 먹을게요. 먹고.
쪽발을 한번 줘봐라.
더 빨리. 예.
잘 익은다.
아버지 좀 식었어요. 약간.
뜯어볼까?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요래 잡고 드실래요? 고래 드실래요?
맛있네, 잘 익은다.
아버지 그거 드시면 저는 이거 뜯겠습니다. 요 고기 약간 붙어있거든요. 약간. 아, 맛 괜찮아요.
간이 더 부드럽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골의 아버지와 함께 김치찌개를 정육점 아지야마 스타일로 한번 끓여봤습니다. 발골해가지고 나온 잡뼈를 여기 넣고 끓이니까 확실하게 육수가 진짜 걸쭉하고 진짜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다행히 지금 12월 달인데 날씨 별로 안 춥고 참 포근하고 참 좋은 것 같아요. 또 불 앞에 있으니까 따뜻하고 또 시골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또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웬만하면 다 댓글 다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먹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정육점 아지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먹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